신도시 후기로는 최초 송도 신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매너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제가 송도로 이사 온 지 4개월 됐고요. 그전에는 이제 송파에 오랫동안 살았습니다. 직전에 위례 신도시에 살았기 때문에 그 감이랑 좀 살려가지고 얘기를 해볼게요. 이 사람들에 대한 얘기라 좀 민감할 수 있긴 한데 제가 적정선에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단 송도 신도시는 이 국제도시답게 다양한 인종이 살고 있어요. 당연히 한국인이 제일 많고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이태원 가면 외국인 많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해요. 대신에 거기보다는 아랍인이 더 많은 느낌? 그리고 아무래도 여기가 사는 공간이기 때문에 놀러 오는 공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막 그렇게 꾸미고 다니고 놀러 온 그런 외국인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진짜 제가 외국 나갔을 때 봤던 그런 생활하는 외국인들의 모습이고, 제가 체감상 보면 그 백인, 그 아시아인, 그리고 흑인, 그리고 아랍인 이렇게 보면은 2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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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정도 느낌? 그러니까 체감적으로는 아랍인이 좀 많았던 것 같고 그 외에 다른 인종들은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생활 수준이 좀 높다 보니까 제가 예를 들어 예전에 캐나다 갔을 때 봤던 그런 도시에서 봤던 그런 무례한 사람은 없었고 다 어느 정도의 그런 매너가 있는 사람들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나이대도 되게 다양해요. 그러니까 제가 직전에 살았던 위례 같은 경우는 한 30-40대가 진짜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었냐면 애들이 진짜 많았어요. 그 미취학 아동부터 중고등학생 이런 애들이 정말 많았고, 그 중앙 광장 가면 정말 애들이 막 뛰어놀고 막 킥보드 타고 막 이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이 애들 키우기 좋았던 동네가 위례긴 한데 역으로 저같이 애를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뭔가 계속 배려해 줘야 되는 그런 좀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아무래도. 그리고 애들이 뭐 뛰어다니던 뭘 하던 간에 좀 그래 이해해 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여기는 진짜 나이대가 다양해 가지고 애들도 적당히, 어른도 적당히, 젊은 사람, 뭐 노년층 적당히 다 섞여 있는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전에 문정동 살 때는 아파트가 대형 평형의 아파트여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연령대가 다들 되게 높았거든요. 고연령자가 많이 사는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뭔가 도시의 활기가 좀 떨어지는 느낌이었고, 위례에 있을 때는 그거보다 훨씬 좋았죠. 어린애들도 많고 젊은 사람들이 많아 가지고. 근데 이 송도가 제일 이상적인 것 같아요. 인구 비율이 다 비슷하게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밸런스가 잘 맞는 느낌? 그러니까 제가 살아본 어느 도시보다도 더 다양한 좀 안정적인 그런 연령대가 있었던 그런 느낌이었고요. 제가 통계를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돌아다니다 보면 뭐 마트를 가던 아파트 단지든 뭐 도시든 그 공원이든 뭐 다녀서 봤을 때 그런 느낌이었고요. 그리고 뭔가 이 주거지와 관광지가 적절하게 섞인 느낌? 이것도 되게 좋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 뭐냐면 그냥 그 사람만 사는 곳 같은 경우는 진짜 그 딱 너무 평범하고 재미없고 활력이 좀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고, 너무 관광만 많다 보면 그 외지인들이 많아 갖고 좀 더럽고 막 지저분하고 이런 게 너무 심하거든요. 그리고 좀 매너도 없고. 근데 여기는 이것도 되게 균형이 잘 잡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사는 사람도 있고 놀러 온 사람도 있고. 제가 이렇게 동네에 살면서 진짜 동네에서 사진을 찍어 달라고 요청한 거를 제가 거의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요. 뭐 보통은 어디 놀러 가야지 사진도 찍어 주고 뭐 그런 건데, 제가 인제 와이프랑 산책하고 있는데 사진 좀 찍어 달라고 하더라고요, 젊은 대학생들이. 그 데이트하는 모습이 되게 풋풋하더라고요. 그게 아마도 집 근처가 인제 센트럴파크 앞이다 보니까 거기에 놀러 온 사람들이 꽤 돼요. 그리고 음식점 같은 데 가도 여기 살고 있는 주민들과 그 놀러 온 주민들, 또 그렇다는 얘기는 사람들이 또 잘 꾸미고 다닌다는 얘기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놀러 온 사람들도 잘 꾸미고, 그리고 여기 사는 사람들도 되게 멋쟁이들이 많아요. 뭐 어딜 갔다 오는 건지 뭔지 잘 모르겠는데 심지어 그냥 대학생들도 뭔가 이 프리하게 입었는데 그게 되게 멋스럽게 입은, 아무튼 패션은 정말 신경 많이 쓴, 물론 인제 집에서 편하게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당연히 있죠. 다 잘 꾸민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보여요. 마치 이게 시내 같은 느낌. 그런 게 이렇게 공존하는 게 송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놀랬던 것 중에 하나는 초중고생들, 고등학생도 포함해서 이런 애들이 인사를 잘해요. 뭐 아파트 엘리베이터도 그렇긴 하지만 지나가면서 인사하는 애들도 있고요. 이게 가정교육이 잘 된 건지 아니면 도시 자체가 좀 밝은 건지 잘 모르겠는데 여튼 되게 생소한 경험이에요. 저는 아이가 없어서, 그러니까 아이가 있는 사람들끼리는 당연히 서로 뭐 부모님한테 인사하겠지만 저처럼 그냥 돌아다니는 사람들한테도 깍듯이 인사를 하는 애들 보면은 그냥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례랑 비슷하게 강아지들을 많이 데리고 다니는데 그런 매너도 되게 좋았어요. 강아지가 좀이라도 짖거나 이러면 주인들이 잘 관리하는, 이거는 뭐 거의 위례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뭐 부딪혔을 때 이렇게 뭐 먼저 죄송하다고 하거나 아니면 뭐 어쨌든 그 느껴지는 그 매너 있잖아요. 이런 매너 전체적인 전반적인 매너들이 되게 좋았어요. 되게 나이스하다고 해야 되나? 뭐 가게나 이런 데들 뭐 친절한 건 당연하고요. 근데 제가 살아봤던 그 어느 도시보다도 더 다양한 인종과 다양한 나이대, 연령대와 그리고 매너 있는, 착하고 매너 있는, 저는 이렇게 무서운 애들 한 번도 못 봤거든요. 그 정도로 어쨌든 사람들의 매너가 굉장히 좋은 도시. 그래서 인상도 되게 좋아요. 물론 제가 많이 돌아다니지는 않지만, 게다가 겨울이어서 더 돌아다니지 않지만 어쨌든 이렇게 만나는 사람마다 뭐 기분 좋은, 뭐 이렇게 웃으면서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여유도 있는 그런 도시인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것과 다르게 운전은 그 운전하는 분들의 뭔가 급한 마음?
제가 처음에 와서 좀 적응이 안 됐던 게 도로가 이렇게 넓고 차도 많이 안 막히는데 끼어주기 잘 안 하고 그리고 좀만 신호등 기다리면 빵빵거리고 막 이랬거든요. 이건 마치 흡사 강남이나 부산에서 많이 올라오신 분들인가? 그렇게 급한 성격의 분들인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인제 좀 더 있다 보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여기 아무래도 공사하는 데가 많다 보니까 도로가 한적한 곳이 진짜 많아요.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잘 출발 안 하는 그런 것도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기다리는 시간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그래서 빵빵거리거나 이런 게 좀 많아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기하게 이 동네에 타이칸이 이렇게 많아요. 제가 뭐 차에도 관심이 좀 많기도 하고 또 전기차를 모는 입장에서 제가 봤던 위시 리스트 중에 하나가 타이칸이었는데 여기는 뭐 저희 아파트들을 포함해서 도로에 타이칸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막 이게 뻥 좀 보태면 전국에 있는 타이칸의 절반은 이쪽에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만큼 뭐 생활 수준도 높고 그리고 사람들 참 돈도 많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송도는 사람한테 스트레스 안 받고 살 수 있는 제가 살아본 유일한 도시? 이런 느낌이 좀 강해요. 제가 문정동 살 때만 해도요, 제가 강아지 키웠을 때 강아지 산책하고 있는데 막 그 나이 많으신 그 꼬장꼬장한 그 노인이 저희 강아지 발로 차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꼬장꼬장한 그런 나이 많으신 분들도 전 아직까지도 못 봤고요. 연세 있으신 분들도 뭔가 다 매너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송도는 서울 출퇴근만 아니면 사람이 살기 정말 좋은 도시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